좋은 제안과 질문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발제자는 이번 프로젝트에 가장 많이 고민하고 투자를 쓰신 도민일보 이혜영 기자의 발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경남도민일보 이혜영 기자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에서도 저렇게 쓰레기가 막 쌓여가지고 엉망인 모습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일회용 종이컵 99%가 재활용이 안 된다. 이런 네, 매립장도 가봤고요. 네. 그래서 이제 직접 LG 공장도 찾아가서 어떻게 과포장을 줄이는지, 이거는 재활용이 될 수 있는 거, 집안에 쓰레기를 여러 개를 두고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지금 창원시를 제가 조금 돌아봐도 쓰레기통이 없어요.
예, 반갑습니다. 환경위생과장 김동주입니다. 18년도에 일일 한 1200톤 정도 발생됩니다. 이 중에 저희들 보통 폐기물이 발생되면 세 가지로 보통 다 처리를 합니다. 소각, 재활용, 매립. 오늘 중요시 여기는 거는 우리가 재활용 쪽인데 환경단체하고 구청 생활 폐기물 담당자하고 우리 시하고 같이 간담회를 했는데 여기서 좋은 아이디어가 많이 나왔습니다. 우리 공공기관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관계라든지 목공 같은 경우에는 시립상봉고 같은 경우에는 일회용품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이제 다른 대형 장례식장에서 일회용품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마창진의 박종근 의장님께서 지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엄청난 어떤 폐기물이라든지 막대한 폐기물 처리를 할 수 있는 어떤 역량이 안 됐기 때문에 수거 체계라든지 대형 업체를 주고 있는 상황인데 줄 때도 저희들 어떤 효율적인 면이라
하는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 사람에게 오는 피해가 오기 전에 차단할 수 있었겠죠. 근데 그걸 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미세 플라스틱에 의한 사람에게까지 연결되는 피해. 혹시 비비콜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추억의 음료. 단종된 지 한 20년 정도 됐는데요. 저희는 이런 쓰레기를 볼 때 발굴했다라고 합니다. 발굴. 특히나 가포 해양공원이 어려운 이유는 수면을 관리하는 곳하고 딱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나눠지면 서로 싸우기 시작합니다. 위로 걸리면 창원시에서 가져가야지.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해수청에서 가져가야지. 두 기관의 좀 협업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 공간에 조금 좋은 아이디어들을 좀 만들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런 부분들도 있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항만 진해만을 살리기 위한 노력들이 민, 관, 함께 해왔던 노력들이 통해서 미세 플라스틱이 문제가 되는 이때 제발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쓰레기 문제는 어디서 얼만큼 나와 있는지 소각장 문제부터 시작해서 매립장 문제, 아니 내가 시의원 되기 전부터 좀 관심이 좀 많았습니다. 그리고 생활 패턴이 바뀌고 있는 게 저희 가정에서도 느껴집니다. 배달의 민족부터 시작해서 아이들 음식물 시켜 먹는 것까지 예전에는 중국집 시켜 먹으면 양심이나 조금 환경 생각하다면 그 중국집에 왔던 그 다 사용 그릇을 씻어갖고 바깥에 놔주면 되는데 요즘 그렇지 않거든요. 배달할 때는 수거 인력비가 비싸서 그런 건지 아니면 편의 때문에 대부분 배달 음식도 일회용품에 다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의 그림이 이 만화 그림이 한 개 있습니다. 우리 열심히 하거든요. 재활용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재사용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재활용을 진짜 성심성의껏 다.
저희가 올해 5월부터 그 플라스틱 관련해서 경상남도 사회혁신단에서 하는 리빙랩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거 하기 전까지는 플라스틱은 분리수거만 잘하면 다 재활용이 되는 줄 알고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현행법상 쓰레기 처리는 기초지자체 단체장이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아파트들이 자체 수익을 얻기 위해서 이제 관행적으로 재활용품의 처리를 민간업체에 맡기고 있습니다. 전국에 235개의 쓰레기 산이 형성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책임질 사람은 없고 땅값은 2억 4천인데 처리 비용은 12억 정도 든다고 얘가 나와 있더라고요. 우리 애기똥풀 회원들도 오시고 주부님들 많으신데 환경운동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생활에서부터 적극적으로 좀 많이 관심 갖고 줄이는 데 앞장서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요즘 저는 그레타 툰베리의 그 동영상을 보고 우리 장례식장 일회용품 근절 반드시 시킬 수 있겠다, 반드시 시켜야 되겠다는 그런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장을 제가 마산의료원 앞에서 1인 시위를 한 4일 정도 연속으로 했는데 하는 이야기가 예산이 없다, 그래서 당장 할 수 있느냐, 왜 다른 병원에 가서는 하지 않고 우리 병원만 와서 하느냐. 그리고 제가 며칠 동안 계속 지금 확인 전화하고 있는데 제주도에는요 일회용품 쓰는 장례식장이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물론 제주도는 장례식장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일회용품을 근절했더니 한 달 동안에 무려 일회용품을 27만 개를 줄였다고, 일회용 컵을 27만 개를 줄였대요. 지금 하태경 의원이 장례식장에서 일회용품을 못 쓰는 법안이 제출되어 있습니다만 지금 국회에 하는 거 보시죠, 여러분. 그래서 저는 유언을 남겼습니다. 유언을, 공개 유언을. 내가 죽으면 절대 마산 의료원에 가지 마라. 죽어서까지 우리 미래 세대에서 또 이렇게 일회용품 많이 쓰고 싶지 않다. 이상입니다.
예, 우리 박종호 대표 토론과 발제가 다 끝났고, 예, 지금부터는 약 4시까지는 우리 시민들 플로어에서 질문과 답하는 시간을 가지고.
제가 연간 관광객들 30만 명하고 대면을 합니다.
그 30만 명이 제안했던 것은 쓰레기를 버리지 않게 하는 방법도 있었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어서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비치코밍을 제가 실시를 했습니다. 지역 특산물을 쓰레기로 교환해주는 그런 비치코밍은 활용할 수 있는 대안들을 좀 찾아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제안을 해봅니다.
하여튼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는 걸 우리 해당 부서에 공론화해서 시책이라든지 뭐 어떤 다른 정책을 수립할 때 참고적으로 할 수 있도록 그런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솔직히 한 몇 년 전부터 국화축제를 안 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우리 지역에 있는 좋은 축제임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구석에 있는 쓰레기들 보기 싫어서 좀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거창에 가보니까 각 부스별로 띄엄띄엄 그 분리수거를 하는 통이 이렇게 종류별로 한 4가지 통이 군데군데 있었고, 만약에 올해도 국화축제가 이제 앞두고 있는데 거기서 먼저 한번 그런 걸 시도해 보면 어떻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야외 행사에서 그 생수를 좀 안 나눠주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그 축제, 국화축제는 저희 상임위가 이기 때문에 제가 과장이나 국장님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정부가 저질러 놔 일을 지방정부가 치닥거리 하는데 고생합니다. 제품을 만들 때, 생산할 때 재활용 가능한 제품으로 만들 수 있도록 허가를 중앙정부에서 하도록 지방정부에서 강력하게 요청해야 됩니다. 장례식장 쓰레기를 제거하는 문제를 우리가 창원시의 하나의 특허적인 제안으로 해가지고 중앙정부에 우리가 이런 것을 했다는 것을 할 수 있는 양식장 스티로폼을 다른 대체 물건을 만드는 데가 통영에 있습니다. 통영에는 스티로폼을 안 하고 다른 대체품으로 해가지고 양식장을 좀 더 다른 대체품으로 해서 줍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런 쓰레기가 발생되지 않도록 하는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해 줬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그 해양 쓰레기 부분에서 줄여야 된다는 부분들은 굉장히 모든 사람들이 다 동의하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제품의 가격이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민들이 선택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는 정부가 좀 나서서 좀 가격 부분의 지원 이런 부분들까지도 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들을 좀 마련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
생산할 때 원초적으로 그걸 뭐 차단한다든지 아니면은 재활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제품을 법제화할 수 있도록 하는 거는 좋은 방안입니다. 방안인데 이게 법제화할 때 이게 환경부만의 어떤 그런 문제가 아니고 그 산업자원부라든지 어떤 유통도 어떤 관련 소비 어떤 그런 관련 전체적으로 부서 협의의 어떤 그런 상황이 있는 것 같아요. 차후에 저희들 환경부에 뭐 이래 과장급 이상 회의 실무회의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제가 한번 꼭 더 전할 수 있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그 질문보다는 이제 경험했던 내용에 대한 의견인데요. 제가 1인 가구 자취할 때는 음식물 쓰레기가 제일 작은 통이 3리터 통이잖아요. 그거를 채우는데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다세대 주택이 10세대였는데 저 말고는 아무도 음식물 쓰레기통을 안 쓰시더라고요. 작은 음식물 쓰레기통이 있다면 음식물 쓰레기는 상시 배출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개선되면 좋겠다.
지금 저희들 최소량이 2리터짜리가 있습니다. 2리터짜리가 있고 이제 3리터짜리가 2리터짜리가 우리 통이 있는데 그렇게 뭐 많이 소비되지는 않고 이제 저희들 생산을 합니다. 제품을 만들어내는데 우리 그 시민님께서 이야기하듯이 1리터짜리도 있었으면 좋겠다고 지금 이야기하신 거잖아요. 결국적으로 그죠? 1리터짜리를 저희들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뭐 여기서 된다 안 된다는 어떤 그런 보다는 한번 고민을 해보고 저희가 답변 한번 드리도록.
그러니까 그 이혜영 기자가 말씀하신 실현 가능한 세 가지 제언, 상당히 좋은 제언을 하고 계신데 우리 그 창원시 행정하고 같이 좀 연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그 요일별 수거 시스템 또는 쓰레기통 설치, 이거 시에서 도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가 이왕 마련됐으니까 이런 제안을 묻히지 말고 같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흔히 요즘 먹는 그 김 있죠. 포장이 돼 있는 김 있잖아요. 그 안에 몇 장 들었죠? 몇 장 안 들었는데 포장은 굉장하더라고요. 지금은 생산해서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쓰고 버리잖아요. 그럼 결국은 재활용 안 되고 이제 소각하는데 생산에서부터 과포장을 줄이도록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레타 툰베리 이야기도 하셨는데 재생에너지 관계 시민토론회도 이 자리에서 한번 우리 위원장님이 주선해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제 외국인이 봐도 이거는 여기다 버릴 수 있고 버리면 안 되고 이런 거를 그림으로 좀 넣어가지고 이렇게 좀 그러니까 이게 쉽게 좀 정보를 접할 수 있게 하자. 정말 우리가 실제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좋은지. 지금 솔직히 저는 이런 매스컴이나 그리고 지금 이미 환경 자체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모든 시민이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지금 처해 있거든요. 좀 더 시민한테 좀 쉽게, 이게 생활이거든요. 쓰레기는. 좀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이 연구가 많이 되면 좋겠고, 언제든 불러주시면은 뭐 그 홈페이지나 이런 걸로 어떻게 좀 홍보했으면 한다는 이런 아이디어, 저도 주부거든요. 그리고 엄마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 얘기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언제든 뭐.
지금 우리 마창 봉사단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 단체는 고장난 가전제품들을 주로 벽지 농어촌이나 사회복지시설에서 고쳐주거든요. 그럼 저희들은 부품 조달이 잘 안 돼가지고 또 저희들이 가지고 1월이니까 문을 많이 닫아서 부품을 빼다가 작동시켜주거든요. 그와 같이 요즘 세대에 그렇게 전부 쓰레기를 만들고 있어요. 일회용품 장례식장 그거 한번 우리 전체가 한번 공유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특히 우리 환경밴드 같은 데 올려주시면은 그 실천하는 장례업체 저희들이 홍보해서 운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우리 같이 한번 힘을 모아주면은 몇 배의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창원시는 굉장히 많은 읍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도랑 살리기를 하러 마을에 가다 보면 이런 농촌 마을에 쓰레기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종량제 봉투 가격이 너무 비싸다, 못 사쓰겠다고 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농촌 마을에 이런 쓰레기 문제가 심각한데 쓰레기 봉투 가격을 조금 낮출 수는 없는지 한번 여쭤보고, 분리 배출을 할 때 가져갈 때 농촌 마을에는 이렇게 균일하게 뭐 투명한 봉투라든지 어느 봉투에 버리지를 않더라고요. 대부분 그냥 뭐 바닥에 내놓고 마을 주민들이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지 이런 방법들에 대한 고민이 좀 되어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폐기물이나 쓰레기가 더 이상 이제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경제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창원시 관내 1년 동안 쓰는 쓰레기 그 비닐, 그 종량제 봉투도 사실 비닐이거든요. 거의 3천만 장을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데 좀 대체제로 개발을 할 수 있는 R&D를 좀 시에서 수행하면 안 되겠느냐. 3천만 장의 그 종량제 봉투를 비닐 대신에 다른 걸로 개발할 의향이 계시는지 좀 묻고 싶습니다, 사장님한테.
그 해양 쓰레기 문제는 어제 오늘의 문제는 아니고요. 지금 이슈화가 되었을 때 정책으로서 뭔가 연결되지 않으면 또다시 얼마나 기다려야 될지 모르는 부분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조금 머리를 맞대서 고민을 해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을 다양하게 만들어낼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전체적인 파악은 안 했지만 시부치고는 저희 그 종량제 봉투 가격이 그렇게 비싼 건 아닙니다. 좀 싼 측에 들어가는 어떤 그런 쪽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저 농촌 그 폐기물 수거 관계는 참 농촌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밀집되어 있고 그 거리 이격이 많이 떨어져 있는 정적인 어떤 그런 자연 부락이기 때문에 참 그 쓰레기 수거를 하려면은 사실 경비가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뭐 제주도처럼 거점 수거라든지 여러 가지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뭐 정확하게 뭐 어떻게 하겠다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그쪽에 저희들 지금 고민을 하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 어떤 계획이 수립되면은 조금 지금 현재보다는 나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지금 당장 답변 드리기가 조금 하고 어느 정도 확정이 되면 한번 별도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닐이 봉투, 종량제 봉투를 비닐 대신 뭐 다른 걸로 하자고 제안하신다. 참 이거는 저도 좋은 제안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관내에 이런 IT라든지 어떤 R&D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이건 한번 연구 과제로 한번 선택할 수 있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20회를 하다 보니까 정말 하고 싶은 말도 많고요. 1시간 앉아서 떠들라 그러면 떨 수도 있겠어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조금 강조하고 싶은 거는요. 장례식장 얘기가 나왔고 많이 관심들 가지시고 이게 제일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저도 기획을 할 때, 장례식장 기획을 할 때 제일 어려웠던 게 하루 걸렸던 것 같아요. 현황 파악하는 게 정말 어려웠어요. 서울에 있는 보라매 그 공원 장례식장에서 이제 밥, 국그릇, 접시 이것만 얼마를 사용하는지, 거기가 10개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10개실에서 그 3일장을 치렀을 때, 근데 사람에 따라서 장례식장 드나드는 사람이 다르잖아요. 근데 이런 걸 다 따졌을 때 얼만큼이 나오는지를 이제 경남에 120곳이 있고요. 전국의 장례식장이 1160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보라매 공원에서 평균적으로 10개실에서 나온 거 곱하기 1160곳을 했을 때 국민 1인당 그 연 49개를 써요. 2살, 3살 아이까지 다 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장례식장에서의 일회용품만 정말 이게 줄이고 그거를 바꾼다고 하면은 정말 아마 우리가 편하게 줄일 수 있는 부분이고, 그런데 이 쓰레기통은 점점 더 생겨야 되는 부분이 맞고요. 그리고 이게 아까 관광도시 얘기를 하는데 충분히 관광적으로도 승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인천 차이나타운에 가면은 중국스럽게 쓰레기통을 만들어 놨어요. 보면은 아, 여기 중국 어디 그런 데 홍보하는 갑다라고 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공원 특징에 따라서 고성이면은 공룡이잖아요. 그러면 공룡 모양의 이런 거를 만들 수도 있고 충분히 관광 자원으로도 쓰레기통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제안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총 20회를 하면서요. 음식물, 담배꽁초, 의류, 약품, 건전지 정말 세세한 부분을 조금 저는 알리고 싶었어요. 환경 전체적인 문제가 아니라 건전지 하나, 담배꽁초 하나 이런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거든요. 근데 지금 막 많이 변하고 있고 이런 노력이 있어서 한 10년 뒤에 이 담배꽁초가 결국은 하천에서 없어져서 어떤 노력으로 누구의 관심으로 어떤 결과를 했길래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의류는 이렇게 됐습니다. 건전지는 이렇게 많이 줄었습니다라는 기획을 10년 뒤에 20회로 이 주제별로 또 할 수 있는 그날이 오지 않을까 그랬으면 하는 바람으로 여기 창원시와 이제 아무래도 시의원들 그리고 더 나아가 도의원님들이나 이런 분들의 도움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쓰레기에 대한 문제 정말 관심 많이 있고 저희 시의회에서 많은 일을 하려고 하는데요. 시간상 예산상 문제가 좀 있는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노창섭 위원하고 우리 상임위에서 병입수로 쓸 수 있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재난 재해 있을 때 해양 쓰레기 문제, 우리 산불 조심처럼 우리 길가에 있는 쓰레기를 청소하시는 분처럼 연안 800리 길을 청소할 수 있는 청소 인력을 도입하면서 1년 또 농업 비닐 같은 것도 시에서 수거할 수 있는 제도 만들어져 갖고 지금 조례 검토하고 되고 있거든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일단 쓰레기 봉투는 튼튼해야 됩니다. 태운다면서 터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액체나 수분에 약해서 흘러내리면 안 됩니다. 가성비를 따지면 현재 비닐 상태가 가장 합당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태웠을 때도 그렇고 그다음에 매립했을 때도 그렇고 이물질 침투도 그렇고 그런 것까지는 제가 검토를 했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상.
주택가 아파트보다는 저는 주택가가 더 문제라고 생각하는 게 음식물 쓰레기도 통에 담는다 해도 그 통을 씻기 싫어서 비닐에다 담아서 버리는 경우가 아파트 위주의 정책보다는 주택가 쪽에 좀 신경 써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주택가의 각 주택가의 아파트처럼 분리수거장을 만들면 어떨까 했는데 그것도 뭐 인건비 때문에 안 되고 뭐 주택가에서 민원이 들어간다고 하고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요. 지금 제주도에서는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견학을 갔다 와서 어떤 식으로 운영하고 있는지 보고 창원시에 맞는 정책을 제안할 예정이니까 좀 많이 반영해 주시면.
창원시한테 일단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아까 우리 과장님 내년 예산도 말씀을 하셨는데 추경을 세우든지 추경이 안 되면 외상으로라도 지원해줘요. 외상으로. 일단 장비업체로부터 시설을 하게 하고 2021년에 얼마 정도 보전해 주겠다, 이렇게 외상 약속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의지를 좀 가지셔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1년 너무 깁니다. 저는 빠른 시일 내에 이렇게 할 수 있다고 보고요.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셔야 됩니다. 여기 있는 분이 한 40명 정도 되는데 이런 관심을 가지시고, 어떻게 관심을 가지냐 하면요, 이 장례식장 일회용품 관계 글을 보거나 그 뉴스를 보거나 하면 반드시 댓글을 좀 달아주시고, 그 좋아요도 누르고 페이스북, 카톡 이런 걸 통해서 해주셔야 됩니다. 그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